안녕하세요. 맘편한 엄마표 생활영어 함께 공부할 저는 레지나입니다. 오늘은 Step 1, Chapter 5 명령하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건데요. 뭐 아이들한테 사실 명령하기 되게 말이 거창해서지 매일매일 이거 해야지 저거 해야지 이런 표현들 많이 사용하잖아요. 오늘도 굉장히 활용도 높은 표현들을 좀 쉬운 것들로만 가지고 왔어요. 첫 번째로 명령할 때 쓸 수 있는 거는 그냥 동사부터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동사 원형으로 아이들한테 명령하는 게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거기다가 조금 부드럽게 앞이나 뒤에 please라는 표현을 붙이는 건데요. 저희는 오늘은 앞에다가 그냥 please 붙여서 동사 원형을 가지고 명령을 하는 두 번째 구문도 배울 거고요. 세 번째는 you should입니다. 그래서 should는 보통 뭐뭐 해야 한다의 의미로 좀 아이한테 충고하거나 뭐뭐 하렴 하거나 뭐 제안하거나 할 때 쓸 수 있는 말입니다. 자, 요 구문들 어떻게 우리가 문장으로 만들 수 있을지 같이 보실게요. 자, 우선은 간식 먹어 라고 표현해 볼 거예요. 자, 간식 먹어. 먹어는 eat 이라는 표현도 있지만 have라는 표현도 쓸 수 있습니다. Have 표현 써볼게요. 간식 먹어. Have your snack. 간식 먹어. Have your snack. 잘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애들이 꼭 야채만 남기잖아요. 야채 다 먹으렴. 어떻게 할까요? 다 먹으렴. 이거는 그냥 finish라고 표현하시면 돼요. 그래서 finish your vegetables. Finish your vegetables 라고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얘네들이 동사를 그냥 원형으로 써서 명령을 하는 형태고요. 이제 조금 부드럽게 앞에 please 붙여볼게요. 엄마 좀 기다려줘. 먼저 가지 말고 나를 기다려주다 라는 표현 please wait for me. Please wait for me 라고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should를 활용한 구문을 볼 건데요. 자, 준비해야지. 빨리 준비해야 돼. 자, 해볼까요? 너는 준비해야 해. You should get ready. You should get ready. 아침에 애들 막 안 일어날 때, 야, 빨리빨리 우리 준비해야 돼. You should get ready. 라고 표현해 주시면 되겠죠. 자, 지금 배웠던 우리 뭐 명령할 때 쓸 수 있는 표현들 가지고 어떻게 생활에서 적용되는지 저와 함께 보실게요. 방금 배운 우리 명령하기 표현들 가지고 아이들과 실제로 표현을 써볼 건데 아이들의 답변이 뭐 할게요 라는 I will 로 나오면은 엄마들은 마음이 편한데 보통은 안 그렇죠. 나중에 할게요 라고 많이 얘기하잖아요. 나중에 할게요 라는 말을 아이가 하고 싶을 때 할 수 있게 알려주셔야겠죠. 자, 그러면 그 말은 어떻게 하는지 배워볼게요. 이렇게 말하렴. You can say 라고 얘기해 주시면 돼요.
You can say, 자, 나중에 할게요. I will do it later. 그럼 아이한테 나중에 할게요는 이렇게 말해. You can say, I will do it later. 이렇게 말하렴. 자, 나중에 할게요. 이렇게 말해. 라고 알려주는 표현입니다. 자, 요것들 한번 녹여서 실생활에서 어떻게 적용하면 좋을지 예문을 통해 같이 연습해봐요. 자, 아이한테 말할 거예요. 일단 문 좀 열어줄래? 우리가 막 장 보고 왔을 때 문 좀 열어줄래? 어떻게 할까요? Please 써볼게요. Please 동사 원형 써볼게요. Please open the door. 아이가 okay 해주면요. Thank you 하고 엄마가 답변해줘야죠. 그러니까 아이가 영어권에서는 엄마가 뭐 혼낼 때 이렇게 좀 하렴, 이렇게 하지 마 이렇게 표현했을 때 아이가 거기 말을 들어주면 thank you 라는 꼭꼭 말을 해주거든요. 여러분도 아이가 이렇게 요구하는 것을 잘 해줬을 때 끝에 thank you 붙이는 거 연습해 보시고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입니다. 너 준비해야지 라고 말할 건데 애가 지금 안 할래요 라고 얘기할 거예요. 그럼 우리가 아, 지금 나중에 할게요는 이렇게 영어로 말하면 된단다. 이렇게 말해 라고 얘기 연습하는 표현까지 한번 해볼게요. 너 준비해야지. Should 써볼게요. 어떻게 하죠? You should get ready. 준비해야지. 아, 지금 안 할래요. Not now. 그러면 I will do it later. 나중에 할게요 라고 말하렴. You can say I'll do it later. 그럼 아이가 그런 것들은 또 빨리 배워요. I'll do it later 라고 할 겁니다. 네, 오늘은 조금 다양하게 명령하기 플러스 아이한테 나중에 할게요를 가르쳐주는 구문까지 배웠잖아요. 아이들과 함께 활용을 많이 해보시고 또 입에 잘 붙지 않아도 너무 좌절하지 <laughs> 마시고요. 처음엔 다 어렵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많은 것들을 이제 함께 배우면서 또 아웃풋까지 해보고 있기 때문에 쉽진 않을 거예요. 그래도 여러분 실망하지 마시고 꾸준히 활용할 상황마다 열심히 열심히 한번 활용해 보세요. 저희는 다음 챕터에서 더 재밌는 내용으로 만날게요. 엄마표 영어를 하는 모든 엄마들 응원합니다. See you later!